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연으로 우리들의 소소한 일상과 고민을 나누는 시간, 마인드 강연을 들으면서 함께 소통하는 시간입니다. 인천 마인드팀이죠. 마랩과 함께 하는데요. 이정민 강사님 그리고 게스트 표유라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어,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았어요.
아, 그쵸.
네, 한 달 좀 안 남았는데 뭐 특별한 계획을 세우는 거 있으신가요?
네네. 아, 네. 저는 저희 딸들이랑 그 저희 지역에서 유니버설 발레단 호두까기 인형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거 되게 재밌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 네, 보러 가려고요.
아 네.
아, 발레 공연이, 네, 딸들도 좋아하나 봐요.
네. 네, 발레예요. 네. 네, 좋아해요. <laughs>
네. <laughs> 저는 저희 딸들하고 겨울왕국 보러 가기로 했어요.
아, 그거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근데
네.
그러게요.
진짜, 어, 너무 시간이 안 되니까
네. 네네.
음.
딸들이 그날은 꼭 가자고 약속을, 네, 손가락을 걸더라고요.
음. 아, 좋겠네요.
<laughs> 네.
네.
네, 올 크리스마스에는 사랑하는 가족들과 많은 계획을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
네네.
어, 그런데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의미를 혹시 알고 계신가요?
오, 크리스마스 하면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 아닌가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어 크리스마스는 어 이천 년 전 세상의 죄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어 이 예수님의 탄생의 진정한 의미를 알려주는 어 아주 좋은 크리스마스 공연이 있는데요.
오, 어떤 건가요?
네, 바로 그라시아스 합창단의 크리스마스 칸타타입니다. 어
음,
음.
사실 저도 지난주에 보고 왔는데요. 어 예수의 탄생 배경과 또 감동적인 크리스마스의 기적 등 너무나 훌륭한 명품 공연을 잘 보고 왔습니다.
음, 네.
아, 진짜 보고 싶네요.
네, 그렇네요.
네.
저도 꼭 한번 보고 싶네요.
음, 저도요.
네, 근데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맞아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계획을 세우실 때 이렇게 진정한 의미를 알려주는 크리스마스 공연, 네, 한편 보시면 너무나 좋으실 것 같네요.
음. 음, 음. 네네.
네, 행복함을 드리는 마인드 스케치, 오늘도 사연 읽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양평 군부대에서 복무하고 있는 스물세 살 군인입니다. 이제 막 군모에 작대기 하나를 그은 이등병이지요. 경영학과 이 학년을 마치고 입대를 어영부영 미루다 조금 늦게 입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예전과 달리 군 복무 기간이 단축되어서 십팔 개월만 복무하면 되기 때문에 까짓것 눈 딱 감고 버텨보자 하는 마음으로 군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인생 처음 겪는 장기간의 단체 생활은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훈련소에서 그냥 생판 모르는 사람들이랑 이, 삼 일 같은 방에서 지냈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눈치로만 행동하고 엄청 차갑고 냉랭하더라고요.
그렇게 훈련소를 마치고 자대 배치를 받은 후 저를 가장 힘들게 했던 것은 저보다 세 살 아래의 바로 윗 선임이었습니다. 선임은 소위 말하는 꼰대의 전형이었어요. 맨날 자기 계급이 높다고 계급 부심 부리고 나이와 상관없이 후임한테 막대하고 자기 기분 내키는 대로 행동하고 영락없는 꼬맹이들이 하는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보통 꼰대는 나이 많은 어른들이 많다는데 스무 살밖에 안 되는 어린애가 꼰대짓을 한다는 게 정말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하루는 생활관 청소를 마치고 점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선임이 오더니 누구의 손도 닿지 않는 기계를 만지더니 먼지를 보여주면서 나이를 스물세 살이나 처먹고 행동이 왜 이리 굼뜨냐, 이게 청소한 거야? 라고 버럭 소리를 지르는 것입니다. 결국 다시 청소를 하고 청소도 못하는 게 왜 태어났을까를 몇 번 복창하고 겨우 잘 수 있었습니다. 세 살이나 어린 친구한테 사사건건 지적을 받는 것이 저에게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예전에 군 생활에 비하면 편하다고는 하지만 이런 대우를 받으면 군 생활을 앞으로 일 년 넘게 지속할 수 있을지 정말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선임이 되면 이번 이런 꼰대짓은 절대 하지 말아야지 하루에도 수십 번 다짐하고 있습니다. 세 살 어린 선임과 남은 군 생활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요?
네, 현재 복무 중인 군인분의 사연이었습니다.
음. 네. 아, 군인 사연은 처음인 것 같은데, 네, 군대 이야기는 여자들은 잘 모르기 때문에 더 생소하기도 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사실 군대 모든 훈련을 소화해낸다는 것이 육, 육체적으로 굉장히 힘들잖아요.
음, 그쵸.
근데 사연을 보니까 이 선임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으시는데 너무 안타깝네요. 음, 오늘 사연을 어떻게 풀어가면 좋을까요, 강사님?
네.
네. 어, 남자는 왜 크게 군대를 가기 전 후로 나뉜다는 말이 있죠. 어, 저희 남편은 해군을 나왔는데요.
음, 네.
어, 한번 출항을 하면 팔 개월 동안 태평양을 건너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훈련을 받는데 어, 그때 생긴 생활 습관이 아직도 연장되고 있습니다.
어,
어.
어, 각을 맞춰서 빨래 개는 방법에서부터 어, 칼각을 주름 잡아서 다림질을 하는 등 몸에 배인 습관이 평생을 가더라고요.
음, 네.
어, 그런데 이런 생활 습관뿐만 아니라 군대 생활을 통해 형성된 마음도 평생 갈 수 있습니다. 어, 남자들이 모였을 때 군대 이야기가 빠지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음, 그쵸.
네, 맞아요.
<laughs> 어, 그만큼 이 시기에 겪는 모든 것들이 인생에 크게 영향을 미칩니다.
음,
음, 똑같은 생활 환경이라고 할지라도 군 생활을 보내는 군인들의 태도는 저마다 제각각인데요.
일 년 팔 개월이라는 시간을 시간아 얼른 가라 하며 아무 생각 없이 지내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자기 개발과 성장의 기회로 삼는 사람도 있습니다.
음, 그쵸.
네, 즉 어떤 마인드를 갖느냐에 따라 군복무 시간을 어려움 속에 보낼 것이냐, 미래의 발판으로 삼을 것이냐가 결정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진짜 사나이입니다.
음.
음, 아, 진짜 사나이요. 근데 오늘 사연은 선임의 그 괴롭힘의 갈등이 주된 원인이잖아요.
음, 그러게요.
네, 이 갈등이 해결돼야 진짜 사나이가 되는 건가요? <laughs> 네.
음. 문제는 좀 선임의 태도인 것 같아요.
음,
그 아무리 선임이라고 할지라도 모든 것을 가르치려고 들고 좀 후임을 무시한다는 게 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나이도 많잖아요.
네.
음.
자기보다 아랫사람이니까 이유 없이 괴롭히려는 의도도 좀 보였고 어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꼰대라고 할 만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 사실 꼰대라는 뜻은요, 국립국어원 표준국어대사전에 따르면 꼰대는 은어로 늙은이를 가리키는 말인데, 어, 학생들의 은어로는 선생님을 이르는 말이라고
음.
음,
해요.
음.
저희가 많이 불렀죠.
어, 그쵸,
네.
네.
그쵸.
어, 기성세대 가운데 자신의 경험을 일반화해서 자신보다 지위가 낮거나 나이가 어린 사람에게 일방적으로 강요하는 사람을 뜻한다고 보면 됩니다.
음.
음, 그런데 요즘은 이 꼰대가 나이를 가리지 않습니다.
어.
어, 꼰대 김철수라는 책에 보면 새내기 복장을 두고 지적질하는 대학 선배, 뭐
<laughs>
아.
한두 해 먼저 입사해서 후배들의 잘잘못을 일일이 따지는 회사원이 나와요.
음. 아, 일 년 차인데,
음.
네.
그죠? 네.
어, 젊은 꼰대가 나이 든 꼰대보다 더 꼰대스럽다는 말을 간혹 들립니다.
<laughs>
음.
이 꼰대의 탄생은 자신에 대한 반성보다는 남의 잘못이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겸손불가 소통 장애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음, 그렇군요.
음, 그리고 오늘 사연처럼 군대라는 특성상 선후임 관계에서 이런 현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나는데, 나만 당할 수는 없지, 너도 한번 당해봐, 뭐 이런 보상 심리에서 비롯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나도 그렇게 당했으니까.
네.
음.
아, 네.
어, 나는 절대로 후임 들어오면 선임처럼 잔소리하지 않고 편하게 해주겠다고 다짐하는데 또 막상 후임이 들어오면 자연스럽게 자신이 당한 그대로 돌려주게 된다고 하는데요. 어, 나이를 불문하고 상대방에 대한 이해와 공감 능력이 없으면 누구나 꼰대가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음. 아, 그러면 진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사회에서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피하거나 아니면 자주 봐야 하는 사이라면 적당한 선을 그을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근데 군대에서는 그럴 수 없잖아요. 네, 일 년 팔 개월 그냥 버텨야 해요.
그쵸. 아, 진짜 지옥이 따로 없네요.
네, 맞아요. 네.
어.
네.
어, 버티셔야 됩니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런데 그냥 꾹 참으라는 것은 아니고요. 꼰대 선임뿐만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으셔야 돼요.
음.
버티라는 말 안에는 좋은 관계의 조건이 들어있습니다.
음.
음. 그냥 버티기도 힘든데 어떻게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요?
음, 맞아요.
네.
네.
별로 말 걸고 싶지 않은데.
<laughs> 어, 그럼
아, 그쵸.
네.
먼저 왜 좋은 관계를 맺어야 하는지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어, 하버드대에서는 천구백삼십팔 년부터 성인의 삶에 관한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어떤 연구였냐면 사람은 무엇으로 행복해질까였습니다. 이 연구를 위해 무려 칠십오 년 동안 칠백이십사 명의 남성의 삶을 추적했습니다.
아, 대단하네요.
음, 두 분은 무엇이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만든다고 생각하시나요?
음.
아, 저는 휴식이요.
네.
네.
<laughs>
아.
<laughs> 정말 어 하루 아무것도 안 하고
아.
음.
좀 잠만 자고 싶 예, 좀 정말 그러면 행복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네. 아. 네.
네.
저는 음, 첫 번째로 돈을 꼽고 싶지만, <laughs> 네.
아.
네. 그래도 마인드 스케치니까 가족이요?
예. <laughs> 그쵸.
<laughs> 네.
<laughs>
<laughs> 네. 아, 솔직하시네요. <laughs> 네.
네.
어, 많은 사람들이 좋은 집, 뭐 차, 명예, 뭐 이런 어, 세 가지를 행복의 조건으로 꼽는데요.
음.
어, 하버드대 성인 발달조사는 연구팀이 매년 그들을 직접 인터뷰해서 직업, 가정생활, 건강 등을 점검하고 설문지를 작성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어, 단일 주제에 대한 세계의 최장 연구인 셈이었죠.
음.
음, 네 번째 연구 책임자인 로버트 웰딩거 박사의 연구는 가족, 친구, 그리고 공동체와의 관계를 중시하는 사람들이 좀 더 행복하고 또 성공적인 삶을 영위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음, 네.
어, 조사 대상자들은 두 그룹 중 한 그룹은 하버드대 학부 이 학년 재학 시 연구에 참여해서 이 차 세계대전 기간 중 학교를 졸업한 엘리트 집단이었고요. 어, 또 다른 그룹은 하버드대가 위치한 보스턴시 빈민가 지역에 거주했던 집단이었습니다.
음.
대부분이 궁핍하, 궁핍하고 결함이 많은 가정 출신들이었죠. 음, 연구팀은 장기간의 광범위한 조사를 통해 세 가지 결론을 도출했습니다. 먼저 삶을 가장 좋게 만드는 것은 인간관계이고 사람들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것은 외로움이라는 것이었어요.
음.
어, 웰딩거 박사는 가족, 친구, 그리고 공동체와 많은 접촉면을 가진 사람들이 보다 행복하게 지내는 것으로 나타났다며
네.
음.
그들은 육체적으로 더욱 건강했으며 인간관계가 적은 사람보다 오래 살았다고 말했습니다.
음. 네.
음, 반면 외로움은 삶의 독이다. 웰딩거 박사는 조직생활이나 결혼생활 속에서도 외로움을 경험할 수 있다고
음.
음, 맞네요.
해요.
네.
음, 두 번째는 인간관계의 양보다 질입니다. 어, 웰딩거 박사는 친구의, 친구의 숫자가 아니라 친밀도가 중요하다고 밝혔는데요.
음. 네.
음.
어, 그는 사람들과 갈등 관계 속에서 생활하는 것은 건강에 정말 좋지 않다며 예를 들어 다툼이 심한 부부는 이혼자보다 건강이 좋지 않은 경우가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아.
음.
네, 그리고 세 번째, 좋은 인간관계는 기억력까지 증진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신이 의지할 파트너가 있다고 느끼는 사람들은 실제로 정확하고 뛰어난 기억 능력을 갖고 있었다고 해요.
음.
어, 박사의 실험 결과, 실험 결과를 통해 행복과 성공적인 삶의 핵심 요인은 주위의 사람들에 대한 애정과 이해, 또 조화를 이루려는 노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음.
음.
점점 타인과 멀리하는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로서는 꼭 알아야 할 이야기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결론적으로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은 가족과 친구와 사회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네네.
음, 어느 이등병의 이야기인데요. 어, 자신의 바로 위에 맞선임의 괴롭힘이 너무 심해 어, 괴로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어요.
음.
음.
음, 맞선임은 어리바리한 이등병이 못마땅했고 매일매일 아침부터 밤에 어, 잘 때까지 행동 하나하나를 사사건건 지적했다고 해요.
네, 사연과 똑같네요.
그러네요.
네.
네, 그래서 선임이 전역하기만을 손꼽아 기다리며 하루하루 괴로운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는데 어, 어느 날 사격 훈련을 받을 때였어요. 선임과 이등병이 한 팀이 되어서 선임이 사수, 이등병이 부사수가 되었는데요. 어, 사수는 총을 쏘는 사람, 그리고 부사수는 그 옆에서 탄피를 받는 사람을 말하는데 전시 상황에서 사수와 부사수의 호흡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평소 유대관계가 형성되지 않으면 제대로 된 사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네네.
음.
처음에는 어떻게 좋은 관계로 개선시켜 나갈 수 있을까를 생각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는 나와 맞지 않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서로 마음을 맞춰보자 라고 마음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음.
어, 같은 생활관에 동료들이 푹 쉴 수 있도록 생활관 청소에서부터 선임들의 군화를 닦아놓는 등 누가 시키지 않아, 않아도 가장 먼저 솔선수범했습니다. 상대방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일을 찾고 실천하다 보니 얼마 지나지 않아 군 생활에도 변화가 찾아왔는데요. 말과 행동이 마음에서 우러나오니 잔소리하는 횟수가 점점 줄어들었고요.
음.
선임도 이등병의 변화된 모습에 웃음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어, 그리고 주변의 선임들도요, 어려운 마음의 이야기나 고민들을 상담 요청해왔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 이등병은 모범병사가 되었다고 해요.
음, 네.
음.
상대방을 위한 그런 작은 실천이 결국 나도 행복하게 만들고, 어, 다른 사람들도 행복하게 됐네요.
네. 그렇겠 네, 마음 하나 바꾼 것으로 평생 갈 수 있는 좋은 관계를 만드셨네요.
음.
아,
어
네네.
맞아요.
대단하세요.
네. 어, 사실 사수와 부사수는 군대에서만 통용되는 단어는 아니고요. 어, 일반적으로 배움을 주는 사람과 가르침을 받는 의미로도 쓰이는데 주 업무와 보조 업무 간 서로 협력하는 관계를 통해 나온 용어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네.
어, 서로 위치나 계급을 떠나 서로 간에 존중하며 상호 협력 관계를 통해 함께 성장할 수 있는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저희 팀이 저희 사수가 되는 거예요.
음.
음.
어, 저희 팀은 대부분의 교육과정, 전 과정을 함께 기획하고 준비하는데 어, 그 과정에서 함께 공유하고 서로에게 배우고 습득해 나갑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사수와 부사수가 되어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고 있는데요. 어, 나 혼자였으면 불가능했을 일들이 서로 협력함으로써 성취해 나가니 기쁨이 두 배가 되더라고요.
음.
네.
이런 마랩팀이 계속 성장해 나갈 수 있는 비법이네요. 음.
네. 어 그런데 사회에서는 사수와 부사수가 있지만 모든 관계가 그렇지는 않죠. 음 어느 상황에 가든 겸손한 마음으로 많은 사람을 대한다면 나이나 직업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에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배울 마음으로 또 묻고 묻는다면 상대방도 최선을 다해 도와주겠죠. 서로를 어, 서로에게 배울 수 있다면 그 관계는 좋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네네.
군인들이 앞으로 돌격하도록 만드는 힘은 명령을 받아 상황을 판단하기보다 반사적으로 몸을 움직이기 때문인데 명령에 따라 움직이는 훈련을 수없이 반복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훈련을 통해 동료애가 생기고 끈끈한 관계가 형성되어 전우애가 싹트면 죽음이 예고되어 있는 험난한 적지에도 함께 갈 수 있다는 마음이 생깁니다. 군대에서 함께 훈련하며 고통을 이겨내다 보면 서로 의지하는 마음이 강해집니다. 혼자는 도저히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은 상황에서도 동료가 함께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솟아납니다. 어, 그 힘이 사회에 나왔을 때 어려움을 만나고 또 어려운 사람들을 만났을 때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좋은 관계를 만들려는 노력이 행복한 군대 생활을 가져다 줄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어, 제 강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관계가 사람을, 어, 진정으로 행복하게 만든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는데요.
음. 네네.
어, 어려운 상황이죠. 네, 자신이 또 마음을 바꾼다 해서 상대가 그렇게 따라와주진 않을 텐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진심이 통한다면 선임도 달라질 거라는 마음이 듭니다.
그쵸. 어렵죠. 음. 네.
그래서 좋은 관계를 만들기 위해, 어, 상대방과 이제 마음을 맞추고 또 상대방을 먼저 배려하는 부분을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요.
맞네요. 네네.
네, 사회에 나와서도 누구에게 배울 마음이 있다면, 음, 누구라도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합니다.
그쵸. 네.
네, 유라 씨 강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네. 저도 그 연구 결과를 들으면서 '아 인간관계 때문에 울기도 하지만 가장 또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게 결국 인간관계였구나.'
음,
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 그 이제 사례 들으면서 예 정말 '내 마음을 바꾸면 정말 행복해진다.'라는 예 그 말씀이 굉장히 마음에 와 닿았어요.
음,
그래서 오늘 좋은 강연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남성분들이 거의 평생을 살면서 군대 얘기 많이 하시죠.
그쵸.
네, 그만큼 짧은 기간인데 그 기간에 경험하신 게 그만큼 오래 남는다 생각하는데, 네, 좋은 관계를 유지하시면서 행복한 삶을 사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또 두 분 벌써 보내드릴 시간이네요. 두 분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